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유승윤 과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신성훈 이사입니다.
네, 이전에 상지석동 복층으로 해서 많은 문의를 받았던 현장이 모두 분양이 끝나고 사 차로 야당동에서 찾아왔습니다.
네. 네. 여기가 굉장히 단지가 밀집되어 있는 빌라 대단지예요.
네, 신축 빌라만 약 한 삼십 동 정도 대단지를 이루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운정역이랑 야당역 모두 이용하실 수 있어서 가장 핫한 위치에 있어요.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주로 올리는 집들 중에 가장 고급스러운 집들만 모여있는 곳이죠.
네, 맞습니다.
네.
이전에 분양했을 때 단점들 보완해서 옵션도 더 좋아지고 내부 퀄리티도 너무 좋아졌는데요.
음, 음, 네.
오늘 소개드릴 집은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인데 여기에 알파룸이 하나 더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음, 음, 네.
분양가는 대략 한 사억 중반 정도인데 지금 감정 중이라 입주금은 유선문의 주시면 다시 정확하게 설명드릴게요.
음, 음. 오늘 그럼 일단 지금 촬영하는 세대는 테라스 세대인 거죠?
네, 오늘은 테라스 세대.
테라스 세대의 대략적인 분양가는 어떻게 될까요?
테라스 세대는 지금 오억 초중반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음, 그래요.
어, 그리고 위층 같은 경우 테라스 제외하고 내부 구조는 동일하게 올라가니까요.
음, 음.
참고해 주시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집 촬영하면서 소개시켜 주세요.
네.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출발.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네, 전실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키 큰 신발장이 세 칸 되어 있는데 위쪽까지 모두 다 신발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여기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상당히 높아서 미니 사다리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위쪽에 띄움 시공과 간접 조명 들어갈 예정이고요.
음. 네.
맞은편에 전신 거울이 상당히 커요.
음. 와, 저 높이서부터. 네.
스타일 체크 아주 완벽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여기서 다가 아니라 자, 이쪽에는 위아래로 해서 여섯 칸 신발장 되어 있고요.
음. 음. 네.
중앙 매립 선반과 띄움 시공 간접 조명 역시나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일괄 소등 버튼 누르고 중문은 스윙 도어로 앞, 뒤로 다 열 수 있어요.
네. 음. 네.
큰 짐 들어올 때는 양쪽 다 열어서 사용하시고 평상시에 이렇게 교-, 고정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음. 음. 네.
들어와서 첫 번째 방 먼저 소개드릴게요.
와.
아, 체형 너무 좋죠?
개방감이 너무 좋네요.
그쵸.
네.
이게 시공이 다 끝난 상태임에도 층고가 상당히 높아서 개방감 아주 좋고요.
네. 음. 네. 네.
모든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벽지는 실크 벽지 들어가고요.
네. 네.
바닥은 레트로 트레인 타입의 원목마루로 들어가요.
네.
삼 차까지 입주하신 분들이 평이 가장 좋았다고 하네요.
음. 네.
그리고 개별 온도 조절기도 모두 다 들어갑니다.
와, 진짜 역시 잘 짓는 집은 계속 잘 짓네요.
우리 이사님 계속 감탄만 하시죠?
네. 네.
자, 여기는 알파룸 공간이에요.
음. 네.
알파룸 공간도 역시나 모든 창호들은 영림샤시로 이중 창호 들어가고요.
음. 음. 네.
이전과 동일하게 폴딩 도어 설치되어 있어서 닫아서 재택근무 하시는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뭐 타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네. 그리고
여기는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어요.
삼 차 때는 없었던 것 같은데요, 과장님?
맞아요. 삼 차 때는 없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개방한 다음에 이 실링팬만 가동시켜도 굉장히 시원해요.
음. 네. 음.
에어컨 바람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역시나 이쪽에도 개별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요.
음. 네.
자, 맞은편에 공용 욕실인데
와, 대박.
이전 삼 차보다 욕조 사이즈가 훨씬 더 커졌어요.
응, 응.
그래서 반신욕하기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맞아요. 네.
샤워기도 골드톤으로 아주 럭셔리하게 되어 있고요.
음, 음. 네.
거울, 대리석 선반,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비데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네.
음, 수납장까지도 잘 들어가 있네요.
타일도 굉장히 이쁜 걸 써요, 이 집은 항상. 그쵸?
이태리산 타일이라고 하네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네.
여기 오시면 주방과 거실 컨트롤할 수 있는 온도 조절기랑 이거 조명, 조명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음. 네. 네. 네.
이 집에서는 거실 아주 포인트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위쪽에 보시면 간접 조명, 그리고 중앙 메인 등 아주 럭셔리하게 되어 있고요.
네. 네.
여기 대용량 사이즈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네.
앞에 보시면 지금 탁 트여 있죠?
네.
여기가 국유지가 포함된 토지라고 해서 지금은 현재 길이 없어서 맹지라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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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맹지면 건물 올라오기가 힘들겠네요.
네, 좀 힘들죠. 길도 없고 하기 때문에 채광 아주 좋고요.
네. 네.
아, 요게 지금 아트 월 쪽인데요.
네. 음, 네.
박판 타일이라고 해서 아주 큰 사이즈 타일이에요.
음. 음.
이게 자재비도 비싸고 시공 비용도 되게 비싸다고 해요.
맞아요.
음.
제일 비싸요, 이게.
맞아요. 이렇게 벽 되어 있고 여기 월 패드는 아이오티 시스템이 가동된다고 해요.
음. 네. 음.
외부에서도 조명, 보일러 뭐 이런 것들을 다 조절하실 수 있고요.
네. 음.
조명 스위치까지 터치식으로 되어 있네요.
네.
여기 발코니 창 되어 있는데요.
네.
이쪽 앞쪽으로 테라스 연결돼요.
음.
지금 여기에는 잔디랑 디딤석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고요.
네. 음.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거실까지 기역자로 테라스가 아주 크게 나오는데 아직은 시공 전이라 시공이 다 끝났는데도 계약이 안 되면 저희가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음. 네. 네.
직접 나와서 보시는 게 제일 좋겠죠.
네, 가장 좋습니다.
네.
자, 주방인데요. 요번에도 화이트 컬러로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
음. 네.
지금 아일랜드 식탁도 상당히 큰데 요번에 변경된 게 아일랜드 식탁과 조리대 상판들이 모두 다 세라믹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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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여기 무릎 공간 되어 있고 안쪽에는 수납 공간이거든요.
와, 넘치네요, 아주.
그쵸? 딱 봐도 한 사 인 정도 딱 앉아서 식사하시기 아주 편리할 것 같고요.
네. 네. 식탁등도 너무 이뻐요.
예, 예쁘죠?
네.
자, 이쪽으로 먼저 들어오시면 십일자형으로 대면형 주방으로 되어 있어요.
네. 네.
사각 싱크볼이 넓고 깊게 딱 되어 있고요.
네.
모든 수납장들은 도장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엘지 제품으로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음. 네.
여기 인덕션 삼 구가 들어가 있는데 가장 좋은 게 여기 배선을 따로 뽑아놔서 네, 가스레인지 선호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죠?
네. 가스 공사를 해놨죠. 배관 공사를. 네.
쉽게 갈아서 쓰실 수 있고요.
네.
여기 엘리카 제품의 후드가 딱 중앙에 되어 있네요.
네. 굉장히 고가 제품인데 요즘 파주 현장에서 최고급으로 진 집들은 이걸 넣더라고요.
그런가 봐요.
네.
그리고 제 맞은편에는 여기 밥솥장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음. 네.
가장 중요한 거는 또 제 뒤편으로 이렇게 환기창이 개폐형으로 되어 있어서 후드 좋은 거 들어가 있어도 창 있으면 너무 좋죠?
음. 음. 네. 어. 네. 음.
위에는 이렇게 픽스창으로 채광창으로 되어 있어요.
네.
조리대 공간도 상당히 넉넉해서 요리하시기 아주 편리할 것 같고요.
음.
수납장들도 위쪽까지 아주 많고요.
음.
요거는 이번에 추가된 건데 와인셀러예요.
와. 끝내, 끝내주네요.
와인셀러. <laughs> 네, 와인셀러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이 앞쪽에 요것도 엘지 제품, 이번엔 다 엘지 가전으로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음. 음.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위쪽 수납장까지 모두 잘 들어가 있고요.
음. 네.
광파 오븐도 기본 제공되는 옵션입니다.
와, 정말 너무 잘 졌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그쵸?
와.
다용도실까지 끝내주죠?
야, 진짜 끝났다, 진짜.
<laughs> 높은 층고에서 여기는 또 저기 단차가 되어 있어서 더 높아요.
네. 음. 네. 음. 음. 맞아요.
너무 좋았던 게 이렇게 수납장으로 해서 보일러 배가 솔직히 보기 좋지 않잖아요.
네. 음. 그렇죠.
깔끔하게 숨겨놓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여기서 또 소음을 한번 또 걸러주잖아요.
오, 맞아요. 여기에서 한번, 문에서 또 한번, 뭐 환기창 역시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지금 아직 들어오진 않았는데 엘지 제품으로 세탁기와 건조기가 이렇게 쏙 들어갈 거라고 해요.
네. 네. 음. 워시타워 장을 이렇게 짜놨네요.
네. 세탁용품도 여기 수납장들도 많으니까 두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애벌 빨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네, 되어 있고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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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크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와, 이 공간도 너무 넓고요.
널찍하고 탄성 코팅도 잘 되어 있으니까 곰팡이 걱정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와, 최고인데요, 진짜?
역시 뭐 너무 좋죠?
네. 이, 입지도 좋은데, 와, 집 정말 최고네요.
<laughs> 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두 번째 방, 그리고 안방이 같이 안쪽에 배치되어 있는 어, 구조고요.
음. 음. 네. 음. 네. 네.
역시나 환기창 잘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중앙에 메인 등 포인트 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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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간방인데 사이즈가 아주 잘 나와서 아이들 침대랑 책, 책상 이렇게 배치하고 이 옆쪽으로 붙박이장 짜주셔서 정말 좋은 넓은 주방, 아니, 중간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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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요. 부족함이 없어 보여요.
그쵸?
여기도 개별 온도 조절기 들어가고요.
네, 모두 들어가고요.
네.
안방이에요.
안방.
아, 안방.
오. 네.
혹시 눈치채셨나요?
음. 어떤 걸요?
안방은 차이점이요, 매립등으로 되어 있어요.
네. 네. 오, 네네.
이 이유는 이쪽에 콘센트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네. 잠시만요. 네.
이전 삼 차에 거실에 들어갔던 백 인치 스크린이 안방에 들어가 있어요.
음. 아, 그럼 빔 프로젝트 여기다가 전원 연결하기 쉽게?
맞아요. 어.
와, 정말 세심한 배려네요.
정말 세심한 배려죠?
네.
그래서 이렇게 내려서 요즘에 유튜브 시청도 많이 하시잖아요.
음. 네네.
내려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앞에 보이는 또 화장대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네. 와, 거울도 큼지막하게 아주 그냥 전체예요, 전체.
커서, 커서 너무 좋아요.
맞아요.
여기 저희가 조명을 꺼놨는데 조명도 다 들어올 거고요.
음. 네.
옆쪽에 모두 수납장, 콘센트 잘 들어가 있어서 의자 하나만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음. 이쁜 스톨 하나만. 그럼 어디 보여주실 거예요?
여기. <laughs> 네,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 네.
오, 안방 욕실 치고 사이즈 아주 잘 나왔습니다. 여기 파티션이 되어 있지는 않는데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랑 샤워 충분히 여유롭게 하실 수 있어요.
네. 음. 네. 음. 네.
대리석 선반 잘 되어 있고요.
네.
여기에는 비데가 들어가 있진 않지만 현관 인터폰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음. 오.
안방에서도 누가 오면 열어줄 수 있는 좋은 기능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음. 조심하세요.
네, 이쪽에 이렇게 거울로 되어 있는 문이 되어 있는데요.
네. 어, 거울. 음. 네.
안쪽으로 들어와 보세요.
드레스룸.
자, 와, 컬러가 너무 예쁩니다.
인디언 핑크, 그리고 로즈 골드.
네, 맞아요.
네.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어서 사계절 옷도 충분히 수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네.
이 앞쪽으로 보시면 환기창도 되어 있으니까
어, 개폐형으로 엄청 크게 되어 있네요. 네.
뽀송뽀송하게 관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와, 진짜 간만에 완벽한 집을 보는 것 같아요.
그쵸?
사실 삼 차 때는 입지가 상지석동이었기 때문에 역과는 좀 도보로 이용하기가 어려웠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역하고 충분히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게 만들었는데 이제 분양가라던가 이런 것들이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정말로.
맞아요. 음. 네, 분양가도 그렇고요.
네. 네.
운정역과 운정호수공원이 함께 연결되어 있는데 약 팔백 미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음. 음. 네.
충분히 도보하실 수 있고요.
네.
내부 퀄리티가 일단은 너무 좋습니다.
음. 맞아요.
근데 이제 오픈한 지 하루 됐나요?
네.
이틀 됐나요? 개, 이틀?
이틀. 네.
계약이 이미 많이 됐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유선 문의 주세요.
음. 그래요.
네. 오늘 영상 즐겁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